나그네와 순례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오늘 본문 말씀을 어, 나누길 원합니다. 베드로전서는 어, 외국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쓰여진 어, 그런 어, 편지입니다. 어, 특별히 본도, 갈라디아, 에베소, 어, 비두, 비두니아 지역에서 어, 살고 있는 어, 우리 유대인 크리스천들, 어, 이방인들 가운데 나그네처럼 살고 있는, 외국인들 가운데 외국인으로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격려하는 그런 편지인 것입니다. 아, 그들은 두 가지로 달랐습니다. 첫 번째, 문화적으로 달랐습니다. 문화와 언어가 완전히 달랐고요. 두 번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신앙인이기 때문에 어, 그들의 가치관과 아, 삶이 달랐습니다. 라이프스타일이 예, 전혀 달랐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에, 다르기 때문에 튀고 어, 다르기 때문에 미움받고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크리스천들에게 왜 우리랑 똑같이 행하지 않느냐, 왜 우리와 같이 우리의 신을 섬기고 어, 어, 같이 카니발 같은 이런 종교적 그런 축제에 참석하고 같이 술 마시고 남녀 섞여서 즐거운 시간을 갖, 갖고 왜 우리와 같이 참여하지 않느냐. 어, 그래서 어, 이상하다고 봤고요. 어, 저 사람들 antisocial 아니냐, 어, 어, 정말 이상한 어, 사람으로 취급하고 핍박을 했던 것입니다. 마치 오늘날 어, 동성 연애나 동성 어, 결혼을 지지하지 않으면 마치 노예, 에, 노예 제도를 어, 반대하지 않는 것처럼, 노예 제도를 지지하는, 어, 지지하는 것처럼 이상한 사람을 취급받는 것과 아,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편지가 쓰여질 당시에 네로 황제의 기독교인 핍박으로 인해서 정말 믿는 자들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낙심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이 서신을 통해서 낙심하지 마라, 힘내라, 용기를 가져라, 주님의 날이 곧 온다, 주님께서 오실 것이다, 소망을 가져라, 이렇게 격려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전에 이 장 구 절 말씀에 베드로는 그들의 정체성을 다시 리마인드 시켜줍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거룩한 나라입니다. 이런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사십시오. 거룩하게 사시고 순종하며 사십시오 라고 그렇게 격려했습니다.
여러분, 정체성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정체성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being에서부터 우리의 doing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닭이냐 독수리냐, 이 정체성에 따라서 내가 걸어갈 것이냐 내가 날아갈 것이냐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이냐를 깨달았을 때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느냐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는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흩어진 나그네들이여. 예. 아, 디아스포라라고 어, 부르고 있고요. 오늘 본문 이 장 십일 절 말씀에 성도들을 나그네라고 어, 부르고 있습니다. 거류민과 나그네. 아, 이방인 가운데 사는 아, 이방인, 외국에 거주하는 소수민족, 아, aliens and strangers in the world. 아, 두 가지 의미에서 나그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국을 떠나 해외에 거주하기 때문에 심리적 불안감, 고향의 그리움, 문화적 어려움, 불공평한 대접이나 핍박을 받기 때문에 정말 나그네같이 느끼고 체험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예수를 믿고 세상의 가치관과 다른 삶을 살기 때문에 마치 조국을 떠나온 나그네와 같은 감정과 경험을 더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미국에 사는 우리들도 이 두 가지를 다 경험합니다. 문화적 나그네, 영적 나그네 생활을 체험하고 살고 있습니다. 미국에 더 오래 살면 살수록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오래 살면 살수록 한국에 되돌아가기가 어려워집니다. 아, 본인은 미국에 살지만 그래도 나는 한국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도 한국 방문해 오면은 아, 그 생각이 달라질 때가 있습니다. 아, 어떤 분은 이렇게 말, 말해요. 한국에 갔더니 어, 껍데기만 한국 사람이고 나도 모르게 미국화돼서 어, 미국 사람이 다 되어 있다, 있었더라. 예, 그런 말도 가끔 듣는데요. 한 분은 한국에서 가서 식당에 가서 어, 그냥 무의식, 그냥 무심코 어, 여기 아이스 워터 한 잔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했대요. 그랬더니 네? 아, 아이스 뭐요? 예, 못 알아듣더라는 것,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평상시에 쓰는 그 아이스 워터라는 단순한 말이 영어잖아요. 아, 그래서 나는 한국 사람인 줄 알았는데 미국 사람이더라 이렇게 고백을 한 것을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미국에 산 지 삼십사 년이 되었고요. 천구백팔십일 년에 이민 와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처음 한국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벌써 팔팔 올림픽 다 지나가고 많은 변화된 후, 후거든요. 그랬더니 한국을 못 알아보겠더라고요. 제가 살던 동네에 갔더니 못 알아보겠어요.
아, 그래서 그때 제가 느꼈습니다. 내가 살던 고향은 이미 없구나. 아, 나 이제 어떡하지? 아, 이제 아, 한국 사람도 아니고 미국 사람도 아니고 아, 고향에 와도 아, 고향에 온 것 같지 않은 이 기분. 아, 그때 그 기분이 바로 나그네가 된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성경은 우리, 우리에게 나그네, 이 땅을 잠시 거쳐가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진짜 고향, 본향은 천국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는 단순한 나그네가 아닙니다. 거룩한 사명과 목적이 있는 나그네, 즉 순례자입니다. 아, 성지 순례가요, 아, 지금은 많이 이렇게 관광화돼 있어서 여행처럼 갔다 오지만 아, 옛날에는 아, 아, 그렇게 하지 않았고요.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어, 어떤 영적인 체험을 위해서 준비하고 훈련받았던 것입니다. 아, 성지 순례를 함으로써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몇 년을 준비하고 마음을 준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또 온갖 위험을 무릅쓰고, 아니 목숨까지 무릅쓰고 몇백 마일을 걸어서 예루살렘이나 메카나 이런 성지를 향해서 순례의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순례의 길, pilgrimage를 걸어가는 자들을 순례자, 필그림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늘은 미국 독립의, 독립기념의 날입니다. 아, 미국의 광복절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의 처음 시작은 아, 메이플라워에서 내린 아, 청교도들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 전에도 많은 아, 사람들이 미국에 왔지만 미국은 아, 그, 그들의 에, 뿌리요 정신적인 아, 지주, 지주로 청교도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뉴욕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미국의 대공황, 아, 경제적으로 가장 어려웠던 Great Depression 그 시대에 에, 지어졌는데 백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이플라워에 탔던 자들이 백이 명이거든요. 그들을 기, 기, 아, 기억하면서 기념하면서 지은 것이죠. 아, 우리가 가는 길이 어, 정말 어렵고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순례의 길을 향한 청교도들의 정신으로 이 어려운 경제적 공황 속에서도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빌딩을 지을 것이다. 이런 용기를 가지고 만든 것이죠.
베드로 전서도 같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아무리 크리스천으로서 핍박을 받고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는 순례의 길을 갈 것이다. 정욕과 싸우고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이것이 베드로 전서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청교도들은요, 어, 영국 교회가 카톨릭 교회에서 분리되어 나왔지만 아직도 카톨릭 신앙과 어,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개혁하고자 하는 어, 성도들이었습니다. 종교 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나 아, 잔 켈빈을 따랐던 자들이고 개혁 신학, Reform Theology를 따랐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영국 교회를 정화시키자, 예, purify 하자, 아, 그런 뜻으로 예, Puritan이라는, 아, 청교도라는 이름이 붙게 된 것입니다. 근데 영국에서 핍박이 심해지니까 네덜란드로 이민 갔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메이플라워 배를 타고 미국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아, 그들은 읽어도 알아듣기 힘든 어, 성경책이 아니라 정말 평범한 사람들의 언어로 쓰여진 새로 번역된 성경을 마음껏 읽고 마음껏 기도하고 어, 새로운 찬, 찬송가도 마음껏 부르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싶어서 어, 청교도들은 목숨을 걸고 어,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으로 온 것입니다. 탈북자, 탈북자들은 더 나은 미래를, 미래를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두만강을 건넙니다. 여러분과 저는 결국 무엇을 위해 태평양을 걸었습니까? 건넜습니까? 똑같이 바다를 건, 건너왔어도 한 사람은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고요. 또 한 사람은 세상에서의 성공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것은 자신이 순례자요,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임을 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명은 복음입니다. 우리의 선한 싸움은 우리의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과 싸우는 것이요, 주님 오시는 날까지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아멘. 청교도들은 잘 먹고 잘 살려고 이 나라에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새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는 지역 이름을 뉴 잉글랜드라고 부른 것이죠. 뉴 요크, 뉴 저지. 새로 시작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육백이십 년 플리미스 락에 내려서 추운 겨울을 보내면서 반 이상이 죽었지만 첫 번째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와서 마음껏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나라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올렸던 것이죠.
베드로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너희는 너희의 자유를 악한 데 쓰지 말고 하나님 섬기는 데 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그런데 오늘날 미국은 자유를 죄와 동성연애와 마리화나를 마음껏 즐기는 데 쓰려 하고 있습니다. 동성연애자들이 주장하는 것이 결국 무엇입니까? 남자건 여자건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 골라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가 아니겠습니까? 너는 돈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싫어요. 나는 돈이 더 좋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자유는 돈의 노예가 되는 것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 되라고 주신 것입니다. 너는 남자로 만들었으니까 남자로 살아라. 싫어요. 저는 여자로 살 거예요. 동성애는 하나님이 주신 창조 질서를 거역하고 결혼의 정의를 바꾸고 가정을 무너뜨리는 무서운 죄입니다. 근데 여기 우리가 한 가지 꼭 짚고 넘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알코올 중독자들은 정죄의 대상이라기보다는 도움의 대상인 것처럼 우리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 것처럼 동성 연애자들도 우리가 정죄하기보다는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고 위해서 기도해주고 도와줘야 할 대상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죄를 미, 미워하고 두려워해야지 죄인을 정죄하고 미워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어, 청교도들은 자유를 위해, 자유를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독립선언문을, Declaration of Independence를 쓴 그 후손들은 이 청교도들의 똑같은 정신을 이어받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미국의 최고 가치관을 독립선언문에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Life, Liberty, and the Pursuit of Happiness. 생명, 자유, 그리고 행복의 추구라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나는 행복할 권리가 있다. 나는 동성 결혼을 할 권리가 있다. 인권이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의 최고 가치, 아, 가치관은요, 생명, 자유, 그리고 거룩의 추구입니다. Life, Liberty, and the Pursuit of Happiness가 아니라 Pursuit of Holiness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어, 말씀에 어, 십일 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아가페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받은 자들아, 즉 십자가의 사랑을 맛본 자들아, 당신의 정체성을 잊지 말라. 당신은 나그네요 순례자다. 거룩한 곳을 향해 나가는 거룩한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거룩한 백성이요 거룩한 나라다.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의 고백처럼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우리는 순례자입니다. 아, 천육백삼십 년에 미국에 온 존 아, 윈스롭이라는 매사추세츠의 주지사는요, We are city upon a hill. 우리는 산 위에 세워진 도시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온 세상이 우리를 지켜볼 것이다. 우리가 망하는지 잘하는지 세상이 지켜볼 것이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잘 돼야 된다. 하나님을 잘 섬겨서 축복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 참된 민주주의의 꿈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미국에서는 그 꿈이 악몽이 되었고 그 자유가 선한 일이 아닌 악한 일에 사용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더군다나 여러 나, 나라들이 미국을 벤치마킹하면서 미국의 영향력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도 보니까 한국의 동성연애자들도 미국의 이 동성연애 이 운동을 벤치마킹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근데 이번 대법원 결정의 심각성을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하도 이렇게 동성연애에 대해서 많이들 떠들고 뭐 이거 사인해라, 서명하라, 뭐 이렇게 뭐 Proposition eighteen 뭐 투표하고 하도 막 이렇게 지지고 볶고 그래가지고 아유 또, 또 난리구나, 이거 지나가면 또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예. 이번에 엄청난 일이 예, 벌어졌는데요. 아, 천구백칠십삼 년 Roe versus Wade를 통해서 그 결정 후에 미국에서 낙태가 허락이 되고 그 후에 그 법이 바뀌지 않은 것처럼 어, 이번 결정의 결과도 그럴 것입니다. 이제 대법원에서 정한 것은 앞으로 미국에서는 영원히 어, 동성연애 결혼이 보장된다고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대법원은 법을 만드는 곳이 아니라 법의 헌법성, 방향성을 정해주는 곳입니다. 미국의 헌법, constitution을 해석해주는 곳입니다. 앞으로 미국의 모든 법은 이렇게 가야 한다라고 결정해 준 것이죠. 그래서 동성연애 결혼을 반대하는 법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미국 헌법에 어긋났다라고 미리 이번에 결정이 났기 때문에 그 법은 폐지될 것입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아, 이제 크리스천들이 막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사인하라고 막 그러는데 그거는 소 잃고 어, 외양간을 고치는 격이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이번 수요 예배 때 제가 또 말씀을 증거하게 되는데요. 아, 마지막 때의 가정과 교회를 지키라라는 그런 제목으로 좀 더 깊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는 점점 갈수록 기독교 핍박이 심해지는 포스트 크리스천 시대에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더욱 우리의 삶의 본질을 깨닫고 신앙의 본질인 복음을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 전서의 말씀 여러분 붙잡으시고요. 어, 점점 더 크리스천으로서 어, 미움을 받고 핍박을 받더라도 어, 더 여러분의 신앙을 굳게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아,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예, 주님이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